안녕하세요. 케이에스모터스 대표 김준호입니다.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서 어느덧 우리 케이에스모터스라는 유튜브가 구독자 여러분의 오백 명이 넘었습니다. 그 일환으로 따뜻한 마음을 담아서 준비한 이벤트가 있는데요. 아, 구독자 여러분들께 총 다섯 분께 추첨을 해가지고 현금 십만 원을 지급해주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아, 참여 방법으로는요, 케이에스모터스 구독 알림창에 구독이라는 부분, 케이에스모터스 구독 중이라는 거 그거 인증해서 공일공 사공삼오 삼공칠사로 어, 캡처한 화면 문자 전송해 주시면은 어, 저희들이 추첨해 가지고 여러분들께 십만 원 현금으로 지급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응모 그리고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추첨 날짜는요, 이월 십오일, 이월 십오일까지 여러분들 그때까지 구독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구독까지 하셔가지고 그 캡처해서 거기로 전화번호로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은 공정하게 그거 영상으로 남길 테니까 뭐 저희들이 뭐 누가 아는 사람한테 주고 그럴 거 없이 그냥 뽑기로든 지나가든 우리 청소하신 이모한테 하시든 그건 무조건 공정하게 할 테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케이에스모터스 대표 김준호입니다. 오늘 일곱 번째 촬영으로 제가 오늘 캡티바 이 점 영 엘티 프리미엄이라는 모델을 가지고 나왔고요. 이 차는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신차가가 상당히 높아요. 근데 거기에 비해서 가격이 상당히 많이, 삼천만 원이 넘어요. 신차가가. 아, 추가 옵션도 다 넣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고, 연식은 이천십이 년 유월 등록이고요. 이천 씨씨며 사고는 단순 교환 하나 있습니다. 조수석 문짝 하나, 단순 교환 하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주행거리는 십이만 킬로미터고요. 성능은 고맙게도 올량호 나왔고요. 그리고 옵션은 뭐 살짝 설명하기 전에 전동 시트, 뭐 전자 파킹, 썬루프 뭐 들어가 있는 거 웬만한 거 다 들어가 있고, 에어백도 여덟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백도 추가로 들어가가지고 그거 사이드 에어백이랑 측면 에어백 들어가서 한 팔십이만 원 정도 추가 옵션 들어갔더라고요. 그럼 저와 같이 외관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그리고 이 차는 좀 재밌는 게 전차주분께서 약간 유니크해요. 좀 그래서 좀 설명할 게 좀 있는데, 자, 우선 외관 같이 살펴보도록 하죠. 헤드램프 같이 보도록 할 건데요. 조수석 헤드램프 거의 유리알 같이 투명하고 깨끗해요. 뭐 습기 차 있거나 깨져 있거나 전혀 없고요. 요거 하나 측면 하나, 둘, 셋, 넷. 요것도 옵션입니다. 측면 방지기 엘티의 추가 옵션이더라고요. 제가 옵션 찾아봤고요. 그리고 라디에이터 그릴에 크롬에 물때 같은 거 껴있지 않고요. 쉐보레라고 큼지막하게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와서 오른쪽 램프 운전석 같이 보도록 할 건데요. 보시다시피 진짜 투명하고요. 백태나 그런 거 제가 가져와서 도금 같은 거 없어요. 처음부터 받았을 때부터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안개등 역시 깨끗하고요. 크롬 역시 깨끗합니다. 후드에 스톤 칩 같은 건 거의 눈에 띄는 거 없는데요. 굳이 찾으라면 요거 정도 보일까요? <laughs> 아주 땡겨서 보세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타이어가 너무너무 좋아요. 타이어 트레이드 엘에스 같은 경우는 인치가 십팔 인치인데 이거 같은 십구 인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한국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트레이드 정말 비틀어서 보여주고 싶은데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이고요. 까져 있거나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항상 얘기하는 여기가 가장 많이 튀어나와가지고 여기가 하는데 시그널 깨져 있거나 뭐, 스-, 뭐 스크래치가 있는 건 전혀 없어요. 특이하게 문콕이나 그런 게 눈에 띄는 건 없어요. 그리고 이 차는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또 잘 되고 있고요. 재밌는 부분이 뭐냐면은 여러분 여기 잠깐 봐주시겠습니까? 처음에 나도 이게 놀래가지고 이거 왜 그런지를 보면서 그 본넷도 좀 요런 부분이잖아요. 요런 부분, 요런 부분이 녹슬지도 모른다고 해가지고 이거 실리콘으로 자기가 이렇게 발라놓은 거예요. 그만큼 차를 아꼈던 분이니까요. 저 본넷 열면 또 본넷에 의해서 거기 칠해놓은 부분이 군데군데 있으니까 칠해놨다고 하더라고요. 요런 부분이 녹슬, 전차, 저 전에 타던 차들이 이런 부분이 녹슬어가지고 자기가 실리콘 발라놨다고 하더라고요. 자, 뒷바퀴 타이어 같이 보도록 하죠. 타이어 트레드 너무너무 좋고요. 타이어 뒷바퀴 트레드는 구십 퍼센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고요. 똑같은 브랜드 십구 인치 한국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만큼은 정말 제가 자신 있게 여러분들께 권해드립니다. 주유구 쪽 휀다 역시 문콕이나 붓터치는 없습니다. 깨져 있거나 스크래치가 있는 거 없고요. 정품이라는 것 인증해드릴 만한 거 보여드릴게요. 여기 원래 가운데쯤에 있어야 되잖아요. 여기에 약간 치우쳐 있어 싸제인가 했더니 사제가 아닙니다. 정품이 들어가 있고요. 하나, 둘, 셋. 삼 구의 후방감 센서가 들어가 있고 쉐보레. 그리고 이 차는 내가 폴딩을 시켜놨는데요. 차박하기가 아주 편한 차예요. 자, 칠 인승인데 이렇게 보시면은 한 번도 사용과 사용감 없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죠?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해서 누우면은 트렁크 쓰는데 차박하시기 위해서 저기 키까지 되면서 내가 한번 누워봤거든요. 발끝 여기까지밖에 안 와요. 제 키가 백칠십인데 백팔십 정도 되시는 분도 충분히 차박이 가능하다는 거 설명드리고 싶고요. 전체적으로 다 폴딩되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조수석의 테일 램프 같이 보도록 하죠. 테일 램프 깨끗하고요. 뭐 백태나 그런 거 깨질 거 스크래치 하는 거 전혀 없네요. 조수석 뒤엔다도 깨끗하고요. 문콕 같은 거 없는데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쪽에 가니쉬 쪽에 살짝 긁히면서 이쪽에 약간 가니쉬 쪽에 약간 스크래치가 가 있습니다. 요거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자, 일단 한번 뒤에 앉아보겠지만은 매트는 벌집 매트가 깔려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운전석, 조수석, 뒷좌석까지 벌집 매트가 깔려 있고요. 이 가죽도 상태 너무너무 좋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카본으로 예쁘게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문짝이, 요 문짝이 교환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사이드미러 요쪽 깨진 경우가 엉망이 있는데 전혀 그런 게 없다는 거. 정말 타이어는 몇 번을 강조하고 싶네요, 정말. 그리고 전체적으로 휠 컨디션이 너무너무 양호해요. 정말 스크래치를 찾아보기가 힘들 정도로 스크래치가 없고요. 타이어 tread는 뒷바퀴는 구십 퍼센트, 앞바퀴는 팔십 퍼센트 정도의 tread를 자랑합니다. 그럼 제가 뒷좌석에 앉아가지고 뒷좌석에 스페이스, 에스유브이니까 상당히 높을 거예요. 한번 제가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뒷좌석에 앉았는데요. 보시다시피 가장 눈에 띄는 게 썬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가 들어가 있고 에어백도 여덟 개가 들어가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구십 도로 앉아가면 좀 불편하잖아요, 장거리 갈 때. 그래서 옆으로 뒤로 눕힐 수 있게 이렇게 내려서 가시면은 구십 도와 이 정도에 눕힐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이게 구십 도 세워놓은 거고, 창고는 뭐, 뭐 서장훈도 앉아서 갈 수 있을 정도. 요 부분은 <laughs> 여기 이 부분까지 우리 전차주분께서 유니크하게 이런 부분까지 실리콘으로 발라놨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여기 뭐 묻은 게 아니니까 만약 이 차를 구입하신다는 의향 있는 분들은 아, 그 전차주분들은 이런 것까지 신경 썼구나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벌틴 매트가 깔려 있고요. 그럼 뒷좌석에 뭐 특별하게 투 채널의 블랙박스가 들어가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그럼 앞에 앉아가지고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 그리고 정품 내비게이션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구독은 꼭 하고 보셔야 됩니다. 자, 제가 앞자리에 앉았는데요. 자, 자, 제가 시동을 켰고요. 저기 정품 내비인 거를 증명해 드릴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여기 보시다시피 쉐보레 사용 설명서 보면은 정품 내비 사용 설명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런 게 다 들어가는 내비나 이런 게 들어갈 수 있는 게 쉐보레에서 나왔다는 거 맞죠? 정품 내비고 켰을 때 쉐보레 마크가 켜져요. 쉐보레 마크가 들어가면서 로고가 들어가면서 켜지는 거니까. 그리고 요거가 아닌 것들 없는 것들 있잖아요. 상단 매립을 해야 돼요. 여기에다가 심을 수가 없대요. 트립을 심을 수가 없어가지고 상단 매립을 해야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런 것들이 나온다는 거. 자, 그러면은 옵션 설명 이어가도록 할게요. 속도감 센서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카드가 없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이씨엠 기능 같이 하는 하이패스 룸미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 부분 여기에 들어가 있어야지, 동그라미 있어야지 이씨엠 기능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경사막길에서 크게 정말 좋고, 이거 막 삐삐삐 거리는 거 주차할 때 소리 나는 거 싫으면은 꺼놓으시면 되고요. 보통 분들은 켜놓으셔도 되죠. 잠깐 삐삐삐 소리 나는 거에다 사고 나면 안 되니까. 그리고 오디오 같은 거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말씀드렸다시피 전자 파킹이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예, 여기 P 들어갔죠. 예, 찡! 뭐 잡아주는 소리가 들리는, 이게 오디오가 들어갈까 모르겠네. 그리고 옆으로 보면은 열선 시트가 겨울철에 필수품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어, 우리 사장님들을 위해서 비밀 공간, 사모님들은 잘 모르실 것 같아요. 여기 컵홀더만 있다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 요거를 살짝 누르신 다음에 뒤로 당기시면은 이만큼 깊은 나만의 공간, <laughs> 어? 여기다가 비밀스러운 용돈 같은 거 숨겨놓고 그러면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는 여기 있으니까 여기다 음악을 다운받아서 여기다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모님들은 아, 여기는 없고 여기에 <laughs> 수납 공간만 있구나 생각하실 것 같아요. 자, 요 부분에도 살짝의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요 부분에는 뭐 좀 간단한 것도 넣어놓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씨디 같은 거라도 이 정도 수납 공간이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러면은 미션 체크 한번 해볼까요? 정품 반응 속도 한번 보기 위해서.
자, 후방시 후방 주차 요게 글씨가 들어간 거 보고 저도 이게 정품인지 아닌지 몰랐었거든요. 근데 요 옵션만 정품 후방 카메라랑 내비게이션만 옵션만 백십칠만 원이 들어가더라고요. 옵션 값만. 이게 그러니까 상단 매립돼 있는 애들은 그 백십칠만 원치가 안 들어간 거예요, 여러분들. 미션 튀거나 그런 거 전혀 없다는 거. 가는 속도 바로바로 빠르고요. 미션 튀거나 그런 거 없어. 미션이 안 좋으면 쿵쿵 튀거나 그럴 텐데 전혀 그런 거 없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정도 하고요. 자, 그러면 알피엠이 천 밑으로 떨어졌으니까 주행거리 정확히 십이만 천이백팔십사 킬로미터, 십이만 천백, 아, 천이백팔십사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 알피엠 조절을 한번 할게요. 디젤의 웅장함이 느껴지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서울 사대문 진입하는데 전혀 하자가 없는 차량이에요. 자체적으로 디피에프가 달려있는 차량이니까 여러분들 혹시 디젤 차들 서울 진입 못하나 사대문 진입 못하나 그런 거 걱정하지 마는데 그런 거 하지 마시고요. 그런 거는 일철 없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차는 옵션도 꽤 많이 들어. 요런 옵션이 요게 팔십이만 원치 들어가 있습니다. 여덟 개가 들어가면은 측면 사이드랑 그런 게 그런 옵션 내가 좀 적어 갖고 오긴 했는데 거기에 비해서 삼천만 원이 넘 삼천삼백 정도 되는 정도의 옵션이 들어가는데 거기에 비해서 차가 아주 싸니까 여러분들 좀 이따가 가격은 오픈할 거고요. 상부에서 보는 엔진 한번 보도록 하죠. 그리고 바로 리프트 띄우고 하부에서 보는 엔진룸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엔진룸 열면 또 재밌는 것도 많아요. 볼게요. 자, 엔진룸을 들려주기 위해서 엔진룸을 열고 디젤이기 때문에 약간의 디젤 음이 나오긴 나옵니다, 여러분들. 근데 차가 찐빠나거나 그런 소리는 전혀 없습니다. 엔진룸을 한번 들려드릴, 디젤 이 정도 음은 당연한 거고요. 후드를 내렸을 때 소리가 확 줄고요. 실내에서는 엔진음이 전혀 안 들어오니까 여러분들 이따가 아까도 들어봤을 때도 엔진음 안 들어왔잖아요. 이제 도로 주행할 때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릴 거니까 엔진 소리는 이 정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시동을 끄고 계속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엔진룸을 <laughs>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부분 여러분들 요거 실리콘이에요. 손으로 문지르면 떼지는데 전차주분께서 이거 왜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laughs> 이런 부분이 녹쓰는 게 싫어가지고 그랬다고 하니까 이런 부분까지 다 칠해놨어요. 그래서 있어가지고 차 운행되는데 전혀 문제 없고요. 그리고 이게 여러분들 어, 어 저거 뭐지? 뭐 수도 얼까봐 그런가? 그게 아니고요. 자, 에어컨 파이프라인인데요. 에어컨 파이프라인에 더 효율을 주기 위해서 전차주분께서 요거를 꽁꽁 감아, 이거는 열나는 게 아니고 오히려 차 보면은 여기서 이슬 맺히고 그러잖아요. 냉매 같은 게 맺히는 게 싫어가지고 요거를 꽁꽁 묶어놨다고 하더라고요. 배터리는 아까 한번 시동 한 번에 걸렸고요. 냉각수 보조통인데요. 네, 쉐보레는 분홍색인 거 아시죠, 여러분들? 요거 요 색깔이 정품 정색이에요. 요거 요거 보시면은 안 좋으면 여기가 하얗게 떠요. 그리고 양은 여기 라이트 중간만큼 들어가 있으니까 양은 충분하고요. 그리고 현대기아는 파란색이 맞고요. 자, 엔진오일만 체크해 보도록 할 건데요. 엔진오일은 안 봐도 검을 거라 생각되고요. 양만 체크해 보겠습니다. 엔진 여기 터보 디젤이라 써놨네. 양만 체크해 보고요. 엔진오일은 제가 갈아 드릴게요. 여기가 로우고 여기가 하이인데 요 위까지 올라와 있는 거 보니까 양은 충분한데 점도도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워낙 검게 나오고 디젤 차들은 다 이렇게 나오니까 모르겠으니까 모르면은 갈고 가요 그냥. 제가 김준호가 서비스로 갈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자, 계속해서 보는데 여기는 실리콘이 떡 졌다. <laughs> 이런 부분 참고로 부탁드리겠고요. 전차주에 좀 우스운 <laughs> 얘기지만은 진짜 요거 파워오일인데요. 양이 얼마큼 있는지 게이지가 있으니까 한번 보죠. 여기가 로우 풀이니까 얼마큼 있을까요? 양은 여기까지 있습니다. 양은 충분하네요. 파워오일은. 우리 유니크한 우리 전차주분께서 이런 거 싸놓고 여기 실리콘 발라놓은 거 중고차 한 십몇 년 넘게 했는데 처음 봤습니다. 저도 처음 봤으니까 <laughs> 여러분들도 처음 봤겠죠. 관리는 이 정도 잘 돼 있고요. 그러면은 바로 들어서 리프트 띄우고요. 하부 점검하고 별 이상 없으면 도로 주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구독은 꼭 하고 보셔야 돼요.
자, 이천십이 년식 캡티바 하부 점검을 하기 전에 우리 케이에스모터스라는 유튜브 채널 조금만 홍보하겠습니다. 요즘 비대면 서비스로 집 앞 배송 가능하고요. 삼 일 이내 반품 교환 가능합니다. 저희 보증기간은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가 아닌 두 달에 사천 킬로미터까지 배 이상 연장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요. 이 차가 마음에 드시는 분 있으면 일로 공일공 사공삼 삼공칠사로 전화 주시면 성덕현 대표가 친절하게 응대할 겁니다. 우리 성덕현 대표가 최근에 허리 디스크가 <laughs> 도져가지고 병원에 입원해 있어요. 그래서 여보세요. 그래도 <laughs> 여러분들 <laughs> 오해하지 마세요. 아파서 그러는 거니까. 그래서 전화 충분히 받을 수 있고 친절하게 받는다고 하니까. 자, 그럼 저와 같이 캡티바 이천십이 년식 엘티 프리미엄 어, 하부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듀얼 머플러가 예쁘게 나와 있고요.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앞서 말씀드린 타이어 트레이드 한번 쫙 보시겠습니까? 정말 구십 퍼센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정말 트레이드 많이 남아 있고요. 자, 안에 한번 들어가 보죠. 자, 그 보시면 라이닝 한번 체크할게요. 라이닝은 아주 많이 남아 있고요. 단차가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의 라이닝을 자랑하네요. 참고로 이 전차주분께서는 조금 현장 일을 다니셨던 분이라서 약간의 흙 같은 건 좀 뭐 있는데 크게 신경 쓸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앞바퀴 트레이드도 말씀드렸다시피 팔십 퍼센트 정도 트레이드 자랑해요. 한 이 년 정도는 충분히 타이어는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등속 조인트에 부트 손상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활대링크에 손상돼서 그리스 배어나는 거 없고요. lower arm 볼도 마찬가지로 배어나오고 타르만 묻어나오는 거 있으니까 여러분 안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반대편 같이 보도록 하죠. 반대편 역시 등속 조인트 짱짱하게 남아있고요. 아주 고무가 아주 몇 년은 버틸 것 같아요. 터질 일은 없을 것 같아요. 활대링크 마찬가지로 타르만 묻어나오고 있고요. lower arm 볼 역시 마찬가지로 나오고 없습니다. 자, 그럼 그리고 실링이 요거 부분 정도가 한번 작업이 된 것 같아요. 여러분들, 요거 제 개인적인 소견이지만 확실한 건 모릅니다.
근데 요거 부분이 삐져나온 거 보니까 실링 작업이 되는 것 같고요. 그러면 미, 여기 오일 팬이거든요. 오일 팬 쪽으로 한번 보도록 하죠. 요 봐, 요 부분이 오일 팬인데요. 오일 팬 쪽에서 누유되는 거 없고요. 상부 한번 비춰주겠습니까? 상부 쪽에서 내려오는 오일류 없습니다. 자, 이쪽 부분이 미션인데요. 미션 쪽 한번 볼게요. 미션 쪽에 새는 거나 그런 거는 없습니다. 자, 그럼 나가서 이 차 가지고서 도로 주행을 해보고, 어, 똑같은 포징으로 볼 거니까 여러분들 한번 오셔가지고 보세요, 저랑 같이. 자, 그러면은 도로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자. 자, 지금부터 이천십이 년식 캡티바 엘티 이 점 영 엘티 프리미엄을 도로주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가 에스유브이라서 운전하기가 시야부가 좋아요. 그리고 좀 튼튼하고, 그래서 여러분들 뭐 에스유브이 타신 분들은 계속 에스유브이 타시더라고요. 이 차 기본 가격이 그냥 엘티 기본 가격이 이천구백사십인가 그 정도예요. 어, 옵션 추가 옵션 들어가면은 정품 내비가랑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은 내비게이션이 백십칠만 원인가? 뭐 에어백이 사이드 에어백이랑 커튼 들어가면은 추가로 팔십이만 원, 어, 삼천이백 정도는 충분히 했던 차량이라고 생각되니까요. 거의 이 차는 거의 끝까지 다 왔다고 보시면 돼요. 더 이상 가격은 잘 안 내려갈 것 같고요. 브레이크 한번 밟아볼게요. 급속을 할게요. 예, 브레이크 잘 듣고요. 브레이크 꺽 소리 나는 거 아까 라인 좋다고 했죠, 하부 볼 때. 자, 가보죠. 또 미션 체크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서 한 팔십 킬로미터, 칠십 킬로미터까지만 밟아보죠. 육십 킬로미터입니다. 어, 보일까요? 네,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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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분히 차 잘 나가고요.
팔백 미터 앞에서 제한속도 육십 킬로미터입니다.
미션 튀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그리고 차 전체적으로 썬팅이 예쁘게 다 들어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려요. 썬팅 얘기를 안 했구나, 아까 찍으면서. 자, 항상 가는 케이에스모터스 루트로 가가지고 하부 점검하고요. 링크 할 때 링크 저 뭐 유격이나 한번 확인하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가 갑자기 육백 명이 넘었어요. <laughs> 예? 갑자기 백 명. 어, 이벤트니까 여러분들 요거 오고 나중에 빠지는 거 아니죠? <laughs> 그러면 아이, 그럼 너무하죠. 김준호가 그, 어, 다른 사람들이 오백 명밖에 안 되는데 이벤트 한다고 해서 우리 저기 정우모터 사장님 좀 웃던데, 저한테는 꽝 고객들이니까 구독자분들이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작지만 저희 성의니까 받아주고요. 천 명, 이천 명 되면 더 크게 한번 하겠습니다. 여기 예. 예. 하체 쪽에서 잡소리 같은 거 올라오는 거 없고요. 꺼덕꺼덕 소리 나는 것은 요거 택 소리니까 그 키도 두 개 다 가지고 왔으니까 여러분들, 아, 키가 하나 뭐 어쩌지 라고 걱정은 어, 하지 마십시오. 자, 링크 확인 한번 할게요. 요거 잡고서 한번 할게요.
예, 유격 있으면 껐덕껐덕 소리 나는데 그런 거 여러분들 안 느껴지죠? 소리도 전혀 안 나니까 여러분들 안심하시고요. 그리고 오른쪽 바퀴 한번 물고 넘어갈게요. 어, 그래서 혹시 소리가 나는지, 어휴, 요 소리가 때문에. 예. 아이고, 전화도 왔네요. <laughs> 자, 전화는 일단 넘기고, 그리고 미션 튀거나 쿵쿵 소리가 전혀 안 나니까 여러분들 내 차다 싶으면 전화 주십시오. 좋은 차는 항상 얘기하는데 기다리지 않아. 나중에 판매된 다음에 그 차 팔렸나요 하는 게 제일 미안하고 속상해요. 내 거다 싶으면은 미리 예약만 해주세요. 와가지고 하부 같이 보시고 저희하고 도로 좀 이렇게 해보시고, 아, 그래도 마음 딱 정해지면 그때 계약하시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 노력하는 케이에스모터스 대표 김종화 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서 엔딩하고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저와 같이 이천십이 년 유월 등록의 캡티바 이 점 영 엘티 프리미엄 상부에서 본 엔진룸, 그리고 하부 엔진룸, 그리고 실내외, 그리고 도로주행까지 같이 해봤는데요. 어, 차 꽤 괜찮게 나왔고요. 좀 유니크하신 분이 타셔고 좀 관리도 그렇게 나름대로 관리했다는 차니까. 참고로 이 차 신차 가격은 기본 이천구백사십에 추가 옵션으로 어, 내비게이션이 들어가면은 어, 정품 내비게이션 백십칠만 원, 후방 카메라까지 해서, 그리고 커튼 에어백이랑 이런 거에서 팔십이만 원 등등 추가 옵션이 꽤 많아요. 그래서 한 삼천이백이 넘으니까. 근데 오늘 판매 예정 가격은 육백구십만 원에 칠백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판매하니까 육백구십만 원 판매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이번에 우리 저기 이벤트 하는 거 아시죠? 이벤트 많은 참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케이에스모터스만의 특별 이벤트, 케이에스모터스에서 차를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 충청남도 태안군 근흥면 연포해수욕장에 위치한 뷰가 좋은 블레스오션이라는 펜션의 일박 숙박권을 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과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